믹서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일 믹서기 블렌더 미니 소형 유리 가정용 이유식 믹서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일 점 오 엘 유리 용기로 안전하고 위생적이며 이만 삼천 알피엠의 강력한 분당 회전수로 곱고 부드러운 결과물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 사중날과 다양한 칼날 종류로 채썰기, 다지기, 분쇄 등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며 이 단 속도 조절과 터보 기능으로 섬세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안전장치와 과열 방지, 미끄럼 방지 등 안전기능도 갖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으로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소비자 리뷰에서도 잘 갈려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용성과 성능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가정에서 이유식, 스무디, 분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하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로 안심구매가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